우찌랑
웃지.
들어가도 될까요? 우리 천사네. 잘 잤어? 말아봐.
할아버지한테 가야지, 할아버지. 은채도 할아버지한테 가야지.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뭐야?
<laughs> 사랑하는 할아버지. 저 겁나 많지 않아? 와!
사랑해요. 할아버지 사랑해요.
은채야, 은채, 은채도 저기 가야지.
할아버지 옆에.
생일 축하합니다.
저기 은채도.
할아버지 옆에.
은채도 할아버지한테 가. My way, my way.
할아버지 옆에 가야지.
생신 축하합니다.
자, 노래.
하나, 둘, 셋, 넷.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의 생신 축하합니다.
다 같이 구해.
아, 현서 저걸 할 줄 아는구나.
한 번 더 후! 한 번 더 후! 예!
잘한다.
우리 침 질질흘리면 안 흘리네.
생일 축하드려요. 할아버지 사랑해요. 이제 나도 할 줄 몰라요. 사랑해요.
가자. 그래도 엄마랑 같이 가. 현서야, 안녕. 가자.
아빠 따라가. 현수 앞에 보고 가, 앞에 보고. 아빠 따라가세요. 어.
야!
어, 그게 뭐야?
와, 보석이다! 보석이야! 어, 지지야. 어, 맞아. 저긴 아기고. 먹으면 지지예요. 여기서 팝콘 튀기고 있습니다. 응, 이거 줘도 돼. 줘도 돼. 어우.
빵, 빵. 맛있어? 현사. 현서 거야? 이거 누구 거야? 누구 거야? 현서 거? 오? 자. 오?
안 돼!
다시 해볼까? 짜잔. 어, 어, 어? 어?
<laughs>
안녕. 어. 그래서 뿌이. 사랑해요. 짹짹이가 하늘 날아다닌다. 어?
우와! <laughs> 선생님, 제 손 상태 어때요? 이거 어때? 아야지요. 아야, 마사지 해주세요. 어떡하죠? 톡톡톡톡 마사지 해주세요. 따니! 아! 고맙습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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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촉해요. 어? 갈까? 그쪽으로 가? 알았어. 이거 뭐야?
꾸꾸.
꾸꾸리야?
꾸꾸.
꾸꾸리야? 응. 그거 누구 거야?
엄마.
엄마 거지. 현서 그만해도 돼. 고마워. 아, 뜨거워.
어두.
만지면 안 돼. 뜨거워. 뜨거워. 만지지 마. 우와, 뜨거워. 진짜 만지지 마. 뜨거워.
어두.
뜨겁지?
응.
현선 여기 있다. 현서 거.
아.
한 번 더.
아!
토끼 토끼.
으아!
<laughs>
진짜 커.
응? 두 개나 눌렀어? 왜 두 개 눌렀지?
우와.
응. 가자.
그렇지.
지하 1층.
어? 문 열렸지?
문이 닫힙니다. 지하 1.
야.
네.
이거 뭐야?
네.
딸기. 두 개나? 두 개나? 아이고, 떨어졌네. 맛있어? 한잔 먹어. 현서도 음. 맛있게 먹었대?
마마.
맘마 뭐 줬어? 그거 뭔데?
빵.
빵이야?
응.
어, 멍멍이 빵 먹어도 돼?
응.
진짜?
응.
어, 예쁘다 해줬어? 먹고?
응.
예쁘다 해줘. 응? 잡아라! 아, 잡아! 잡아라! 어, 어디 갔지? 현서 많이 바빠? 현서 많이 바빠?
I always wondered if my art would be recognized in the bigger world. And that
현서 다시.
하나,
둘, 셋, 넷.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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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내가 먼저 내게. 아, 들어와. 지하 1층 눌러주세요. 어? 지하 1층. 지하 1층 어디야?
지하 1층.
뿌이. 현서야, 같이 놀까? 해봐. 현서 예쁜지. 현서.
가자. 뭐 눌러야 돼? 그렇지. Good job. 기다려, 현수 기다려. 잠시만.